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겪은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진돗개 카일과의 만남, 그리고 우리 가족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예요. 저는 프랑스 오베르시르 우아즈에 살던 평범한 청년이었습니다. 이름은 장 피에르라고 해요. 오베르시르 우아즈는 아름다운 자연과 고풍스러운 건물들로 가득한 곳이에요. 특히 이 지역은 많은 유명 화가들이 활동했던 곳으로 유명하죠. 반 고흐, 폴 세잔, 클로드 모네 같은 대가들이 이곳의 아름다움을 화폭에 담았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이런 환경 속에서 자라나며 자연스럽게 미술에 관심을 갖게 되었죠. 나도 언젠가는 저 유명한 화가들처럼 될 수 있을까? 어릴 때부터 이런 꿈을 꾸며 자랐어요. 그래서 저는 열심히 그림을 그렸고 마침내 파리의 유명한 미술학교인 에콜 데 보자르에 입학하게 되었어요. 정말 기뻤죠. 하지만 동시에 고향을 떠나 파리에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해야 한다는 생각에 불안하기도 했어요. 사실 저는 꽤 감수성이 풍부한 편이에요. 주변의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때로는 그것을 그림으로 표현하곤 했죠. 선생님들은 이런 제 성향이 화가로서 성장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장 피에르, 내 감수성은 특별해. 그걸 잘 살려나가면 훌륭한 화가가 될 수 있을 거야. 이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저는 더욱 열심히 그림을 그렸어요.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한다는 부담감도 컸죠. 그러던 어느 날 티비에서 우연히 진돗개에 대한 뉴스를 보게 되었어요. 그 뉴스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한 노부부가 산책을 하다가 갑자기 나타난 핏불 테리어에게 위협을 받았대요. 그런데 그때 노부부와 함께 있던 진돗개가 용감하게 나서서 그들을 지켰다는 거예요. 아니, 저렇게 작은 개가 그렇게 큰 개를 상대로 싸웠다고요? 저도 모르게 소리를 질렀어요. 뉴스에 따르면 진돗개는 주인을 향한 강한 충성심과 보호 본능이 있다고 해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저런 개가 있다면 파리에서의 생활도 덜 외롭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진돗개에 대해 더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인터넷을 뒤지고 책도 찾아보면서 진돗개의 역사와 특성에 대해 공부했죠. 진돗개는 한국의 전라남도 진도에서 유래한 개라고 해요. 오랜 역사를 가진 이 견종은 한국에서 천연기념물로 지정될 만큼 귀중한 존재래요. 진돗개의 가장 큰 특징은 주인에 대한 충성심과 용맹함이에요. 그들은 주인을 위해서라면 어떤 위험도 마다하지 않는다고 해요. 또 진돗개는 매우 영리하고 훈련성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한번 배운 명령은 절대 잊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청결한 습관을 가지고 있어서 집안에서 키우기에도 좋대요. 아, 나도 진돗개를 키우고 싶다. 결심을 하게 된 거죠. 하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았어요. 프랑스에서 진돗개를 구하기란 쉽지 않았거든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찾아보았죠. 그러던 중 우연히 지인을 통해 진돗개 새끼를 분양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정말요? 진돗개 새끼를 볼 수 있다고요? 저는 너무 기뻐서 어쩔 줄 몰랐어요. 그렇게 저는 지인의 집을 방문하게 되었어요.
지인의 이름은 루이즈였는데 그녀는 한국에서 몇 년간 살다 온 경험이 있었죠. 장피에르, 진돗개는 정말 특별한 개야. 내가 한국에 있을 때 본 진돗개들은 정말 놀라웠어. 주인을 향한 사랑과 충성심이 대단했지. 루이즈의 말을 들으며 저는 더욱 진돗개에 대한 관심이 커졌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처음으로 카일을 만났습니다. 왜 카일이라고 이름 지었냐고요? 제가 좋아하는 화가 귀스타브 카유보트의 이름에서 따온 거예요. 예술가의 영혼을 가진 강아지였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담았죠. 카일은 다른 강아지들에 비해 조금 작고 약해 보였어요. 그리고 다른 강아지들처럼 활발하게 뛰어다니지도 않았죠. 하지만 그 작은 눈동자에서 뭔가 특별한 것이 느껴졌어요. 마치 저를 보고 있는 것 같았죠. 이 녀석이구나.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어요. 하지만 곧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혔어요. 파리에서는 할머니와 함께 살아야 했는데 할머니는 강아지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으셨거든요. 이미 고양이도 키우고 계셨고 새로운 동물의 입양을 반대하셨죠. 할머니는 세 마리의 고양이를 키우고 계셨어요. 첫 번째는 미네트라는 이름의 페르시안 고양이였어요. 하얀 털에 푸른 눈을 가진 우아한 모습이었죠. 두 번째는 루라는 이름의 브리티시 쇼테어였어요. 회색 털에 둥근 얼굴이 특징이었죠. 마지막으로 피에르라는 이름의 노르웨이 숲 고양이가 있었어요. 길고 풍성한 털을 가진 대형 고양이였죠. 할머니는 이 고양이들을 정말 사랑하셨어요. 특히 고양이들의 우아하고 독립적인 성격을 좋아하셨죠. 고양이는 스스로를 돌볼 줄 아는 동물이야. 강아지처럼 손이 많이 가지 않지. 할머니는 항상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떡하지? 고민에 빠졌어요. 파리로 이사가기 일주일 전 저는 다시 한번 카일을 보러 갔어요. 여전히 카일은 조용하고 내성적이었지만 제가 가자 저를 알아보는 듯 다가왔어요. 그 모습에 저는 가슴이 뭉클해졌죠. 카일아, 나랑 같이 살래? 저도 모르게 말해버렸어요. 그렇게 저는 카일을 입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할머니를 설득해야 했죠. 파리로 이사가는 날 저는 긴장된 마음으로 할머니 집에 도착했어요. 할머니, 제가 키우는 강아지예요. 이름은 카일이에요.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어요. 예상대로 할머니는 강하게 반대하셨어요. 안 돼, 장피에르. 이 집에는 이미 동물이 충분해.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간절히 부탁드렸죠. 할머니, 제발요. 카일은 정말 착한 강아지예요. 절대 폐 끼치지 않을게요. 한참을 설득한 끝에 할머니는 마지못해 동의하셨어요. 알았다. 하지만 내 책임이야. 그렇게 카일은 우리 가족이 되었어요. 그 후로부터 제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파리에서의 새로운 생활, 미술대학에서의 공부, 그리고 카일과 함께하는 일상. 모든 것이 새롭고 설렜죠. 에콜 데 보자르에서의 첫 수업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유명한 화가들의 작품을 직접 보고 배우는 것은 제게 큰 영감을 주었죠. 르누아르의 따뜻한 색감, 모네의 섬세한 붓터치, 고흐의 강렬한 표현. 이 모든 것을 직접 눈으로 보고 배울 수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학교 건물 자체도 예술 작품 같았어요.
고풍스러운 석조 건물, 높은 천장, 그리고 곳곳에 전시된 학생들의 작품들. 이 모든 것이 제게는 새로운 세상이었죠. 매일 아침 학교로 향하는 발걸음이 가벼웠어요. 하지만 동시에 부담감도 컸어요. 내가 과연 이 명문 학교에서 잘 해낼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끊이지 않았거든요. 주변의 학생들은 모두 뛰어난 실력을 가진 것 같아 보였고 저는 그들 사이에서 초라해 보이는 것 같았죠. 특히 첫 과제를 받았을 때는 정말 막막했어요. 주제는 자신만의 시선으로 바라본 파리였는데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몰라 며칠 동안 고민했죠. 그럴 때마다 저를 위로해준 건 바로 카일이었어요. 학교에서 지친 몸으로 돌아오면 카일이 꼬리를 흔들며 저를 반겨주었죠. 그 순수하고 따뜻한 눈빛을 보면 모든 걱정이 사라지는 것 같았어요. 카일은 마치 제 감정을 읽기라도 하는 듯 제가 힘들어할 때면 더 애교를 부리며 저를 위로해 주었어요. 카일아, 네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저는 자주 카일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이렇게 말했어요. 카일은 그럴 때마다 제 손을 핥아주며 위로해 주었죠. 그 따뜻한 온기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되었어요. 카일과 함께 지내면서 저는 점점 파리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매일 아침 카일과 함께 산책을 나가면서 이전에는 미처 보지 못했던 파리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된 거죠. 세느 강변을 따라 걸으며 보는 아침 햇살, 몽마르트르 언덕에서 바라보는 파리의 전경, 튀일리 정원의 풍경. 이 모든 것이 제게는 새로운 영감의 원천이 되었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카일과 함께 방문한 뤽상부르 공원이었어요. 아침 이슬에 반짝이는 꽃들, 연못에 비친 나무들의 모습, 그리고 그 사이를 뛰어다니는 카일의 모습. 이 모든 것이 제 마음을 움직였죠. 그날 본 풍경을 바탕으로 그린 그림이 바로 제 첫 과제작이 되었어요. 이 그림은 정말 특별해요, 장 피에르. 교수님이 제 그림을 보시고 말씀하셨어요. 단순한 풍경화가 아니라 감정이 담겨있는 듯해요. 특히 이개의 모습이 인상적이네요. 당신의 반려견인가요? 저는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제가 무의식 중에 카일을 그림 속에 그려넣었다는 것을요. 카일이 제 예술 세계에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었다니 정말 놀라웠어요. 하지만 할머니와 카일의 관계는 여전히 서먹서먹했어요. 할머니는 카일을 멀리하셨고 카일도 할머니를 무서워하는 듯했죠. 특히 할머니의 고양이들과 카일 사이의 갈등이 심각했어요. 미네트는 카일을 보면 털을 곤두세우고 으르렁거렸고 루는 높은 곳으로 도망가 카일을 경계하듯 내려다보았죠. 피에르만이 유일하게 카일에게 호기심을 보였지만 그것도 장난을 치기 위해서였어요. 한 번은 피에르가 카일의 꼬리를 물어뜯으려고 해서 깜짝 놀란 적도 있었죠. 카일을 데려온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할머니께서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장 피에르, 이 강아지가 고양이들을 너무 괴롭히는 것 같아. 특히 미네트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단다. 어제는 밥도 제대로 먹지 않더구나. 그제서야 저는 카일이 고양이들을 쫓아다니며 놀려고 하는 모습을 자세히 관찰하게 되었어요.
카일은 호기심 많은 강아지였지만 그 행동이 고양이들에게는 위협으로 느껴질 수 있다는 걸 깨달았죠. 카일이 고양이들에게 다가갈 때마다 고양이들은 겁에 질린 듯 도망가거나 공격적인 자세를 취했어요. 할머니, 정말 죄송해요. 제가 카일을 잘 훈련시켜 볼게요. 꼭 고양이들과 사이좋게 지낼 수 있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는 동물 행동 전문가를 찾아갔어요. 전문가의 이름은 마리 뒤퐁이었는데 그녀는 오랫동안 동물들의 행동을 연구해온 분이었죠. 마리 씨의 상담실은 따뜻하고 포근한 분위기였어요. 벽에는 다양한 동물들의 사진이 걸려 있었고 책장에는 동물 행동에 관한 책들이 가득했죠. 장 피에르 씨, 개와 고양이가 함께 사는 것은 결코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마리 씨가 말씀하셨어요. 다만 시간과 인내가 필요할 뿐이죠. 특히 진돗개는 영리한 견종이라 적절한 훈련만 받는다면 고양이들과도 충분히 잘 지낼 수 있을 거예요. 마리 씨는 저에게 여러 가지 훈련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우선 카일에게 앉아와 기다려 명령을 철저히 가르치는 것부터 시작했죠. 그리고 고양이들이 있을 때 이 명령을 사용해 카일이 조용히 있도록 했어요. 카일이 고양이들을 보고도 조용히 있을 때마다 반드시 보상을 해주세요. 마리 씨가 강조하셨어요. 그러면 카일은 점차 고양이들 앞에서 조용히 있는 것이 좋은 행동이라는 것을 배우게 될 거예요. 처음에는 카일이 명령을 잘 따르지 않아 힘들었지만 꾸준히 반복하다 보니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어요. 카일의 영리함에 저도 놀랐어요. 불과 며칠 만에 앉아와 기다려 명령을 완벽하게 익혔거든요. 카일아, 앉아. 제가 명령을 내리면 카일은 잠시 망설이다가 천천히 엉덩이를 바닥에 붙였어요. 그래, 잘했어. 기다려. 카일은 고개를 갸웃거리며 저를 바라보다가 이내 자리에 가만히 앉아 있었죠. 하지만 고양이들 앞에서 이 명령을 지키게 하는 것은 여전히 어려웠어요. 카일은 여전히 고양이들에게 관심이 많았고 놀고 싶어 했죠. 그래서 저는 더욱 끈기 있게 훈련을 계속했어요. 카일이 명령을 잘 따를 때마다 간식을 주고 칭찬해 주었죠. 잘했어, 카일. 그렇지, 조용히 있는 거야. 카일이 고양이를 보고도 자리에 가만히 앉아있을 때마다 저는 기쁜 마음으로 칭찬했어요. 카일은 그럴 때마다 꼬리를 흔들며 기뻐했죠. 이런 훈련을 계속하면서 저는 카일과 더욱 가까워졌어요. 카일의 작은 변화 하나하나를 관찰하고 그 성장을 함께 나누는 과정이 저에게는 특별한 경험이었죠. 이 과정에서 저도 많은 것을 배웠어요. 인내심, 일관성, 그리고 무조건적인 사랑. 이 모든 것이 카일을 통해 제 삶에 스며들었어요. 점차 카일은 변화하기 시작했어요. 고양이들을 쫓아다니는 대신 조용히 옆에 앉아 지켜보는 법을 배웠죠. 때로는 고양이들이 카일에게 먼저 다가와 냄새를 맡기도 했어요. 특히 피에르가 가장 먼저 카일에게 관심을 보였는데 어느 날은 카일 옆에 살짝 다가와 앉아있는 모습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죠. 와, 카일아. 정말 잘하고 있어. 저는 그 모습을 보고 감격해서 카일을 꼭 안아주었어요. 할머니도 이런 카일의 변화를 눈여겨보셨어요. 어느 날 할머니가 놀란 목소리로 말씀하셨죠.
어머, 카일이 미네트 옆에서 얌전히 앉아있네. 이런 모습은 처음 보는걸. 그날 이후로 할머니는 카일에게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하셨어요. 카일의 애교 섞인 행동들도 할머니의 마음을 녹이는데 한몫했죠. 아침마다 할머니가 일어나실 때면 카일이 제일 먼저 할머니 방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할머니가 문을 열면 꼬리를 열심히 흔들며 반갑게 인사했죠. 처음에는 할머니도 당황하셨지만 점점 그 모습이 귀여워 보이셨나 봐요. 아이고, 너 벌써 일어났니? 할머니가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어요. 식사 시간이 되면 카일은 할머니 곁에 앉아 가만히 기다렸어요. 절대 음식을 달라고 조르지 않았죠. 그저 할머니를 바라보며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 뿐이었어요. 할머니는 그런 카일의 모습에 감동하셨나 봐요. 정말 예의 바른 강아지구나. 자, 여기 내 것도 있단다. 할머니가 카일의 밥그릇에 특별히 간식을 넣어주셨어요. 오후가 되면 카일은 할머니가 뜨개질하시는 옆에 조용히 앉아있곤 했어요. 가끔 고개를 들어 할머니를 바라보다가 할머니와 눈이 마주치면 꼬리를 흔들며 애교를 부렸죠. 에구, 네가 거기 있었구나. 할머니가 웃으시며 카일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어요. 특히 할머니가 좋아하시는 건 카일이 슬리퍼를 물어다 드릴 때였어요. 할머니가 일어나려고 하시면 카일이 재빨리 슬리퍼를 물고 와서 할머니 발 앞에 내려놓았거든요. 아이고, 고마워. 너 정말 똑똑하구나. 할머니가 감탄하셨어요. 이런 일들이 쌓이면서 할머니는 점점 카일에게 애정을 갖게 되셨어요. 어느 날은 할머니가 직접 카일에게 간식을 주시는 모습을 보고 저는 눈물이 날 뻔했죠. 카일아, 너도 이제 우리 가족이야. 앞으로 잘 지내자꾸나. 할머니가 카일의 등을 부드럽게 쓰다듬으며 말씀하셨어요. 그 순간 저는 카일을 데려온 제 결정이 옳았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카일은 단순히 반려동물이 아닌 우리 가족을 더욱 끈끈하게 만드는 소중한 존재가 되어가고 있었거든요. 이런 변화는 제 학교 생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어요. 카일과의 산책을 통해 얻은 영감으로 그린 그림들이 교수님들께 좋은 평가를 받았거든요. 특히 카일과 함께한 아침 산책에서 본 파리의 모습을 그린 작품은 큰 호평을 받았어요. 장피에르, 너의 그림에는 특별한 감성이 있어. 특히 최근 작품들에서 느껴지는 따뜻함과 생동감이 인상적이야. 그 감성을 잘 살려나가면 좋은 화가가 될 수 있을 거야. 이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저는 카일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어요. 카일이 제 예술적 성장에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칠 줄은 몰랐거든요. 덕분에 저는 더욱 열심히 그림을 그렸고 제 실력도 점점 늘어갔어요. 카일과 함께한 시간들은 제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어요. 인내심, 사랑, 그리고 가족의 소중함. 이 모든 것을 카일을 통해 배웠죠. 그리고 이런 경험들이 제 그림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갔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 집의 분위기는 점점 좋아지고 있었어요. 카일은 고양이들과 잘 지내게 되었고 할머니도 카일을 조금씩 받아들이기 시작하셨죠. 하지만 아직 완전히 카일을 가족으로 인정하시지는 않으셨어요.
할머니의 표정에서 여전히 약간의 경계심을 읽을 수 있었죠. 할머니는 여전히 카일이 지나갈 때마다 살짝 몸을 움츠리셨고 카일이 고양이들 근처에 있을 때면 날카로운 시선으로 지켜보셨어요. 그래도 예전처럼 카일을 아예 무시하거나 내쫓으려고 하지는 않으셨죠. 저는 이 정도의 변화에도 감사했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할머니가 카일을 완전히 받아들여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우리 가족에게 큰 위기가 닥쳤어요. 할머니 댁에 사촌형 라파엘과 형수님 소피 그리고 네 개월 된 조카 지젤이 놀러 왔었는데 그날 저녁 끔찍한 일이 벌어졌죠. 그날은 특별히 가족 모임을 위해 할머니께서 정성껏 준비하신 날이었어요. 할머니의 특제 라따뚜이와 비프 부르기뇽 향기가 집안에 가득했죠. 저는 아침부터 설레는 마음으로 이 모임을 기다렸어요. 오랜만에 사촌형 가족과 식사를 하는 자리였거든요. 특히 처음 보는 조카 지젤이 무척 기대됐죠. 카일도 제 마음을 아는지 아침부터 신나게 꼬리를 흔들며 집안을 돌아다녔어요. 카일아, 오늘은 특별한 손님이 올 거야. 얌전히 있어야 해, 알겠지? 저는 카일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어요. 카일은 마치 알아들은 듯 크게 한번 짖었죠. 사촌형 가족이 도착했을 때 저는 가슴이 뭉클했어요. 형수님의 품에 안긴 작은 아기를 보니 말이에요. 지젤은 천사처럼 곤히 자고 있었죠. 그동안 잘 지냈니? 지젤이 그 사이에 많이 컸구나. 할머니가 반갑게 맞이하셨어요. 할머니의 눈에는 기쁨의 눈물이 고여 있었죠. 저희는 모두 마당에서 저녁 식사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할머니가 맛있는 요리를 하고 계셨고 저는 테이블을 차리고 있었죠. 라파엘과 소피는 와인을 고르고 있었고요. 지젤은 집안에서 자고 있었고 카일과 고양이들이 아기 곁을 지키고 있었어요. 평화로운 가족 모임이 될 거라고 모두가 기대하고 있었죠. 초여름의 따뜻한 바람이 불어오는 그 순간 갑자기 카일이 짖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그냥 무언가에 반응하는 것이려니 했는데 카일의 짖음이 점점 더 격렬해졌어요. 카일의 짖음 소리에는 평소와는 다른 긴박함이 느껴졌어요. 카일아, 왜 그러니? 저는 걱정되는 마음에 현관 앞으로 뛰어갔어요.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죠. 그 순간 저는 창문을 통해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을 보았어요. 불이 난 거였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할머니가 다리미를 끄는 것을 잊으셔서 생긴 화재였습니다. 순간 온 몸에 식은땀이 흘렀어요. 머릿속이 하얘지는 것 같았죠. 불이야. 빨리 아기를 구해야 해요. 저는 소리쳤어요. 제 목소리가 떨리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공포와 당황스러움이 뒤섞인 제 목소리가 마당까지 울려 퍼졌어요. 우리 모두 패닉에 빠졌어요. 할머니, 저, 라파엘, 소피 모두 아기를 구하기 위해 움직였죠. 하지만 연기가 너무 심해서 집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공포와 절망감이 밀려왔어요.
아기의 울음소리가 어렴풋이 들렸지만 어떻게 아기를 데려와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지젤. 소피가 울부짖듯 소리쳤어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가득했죠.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카일이 지젤을 입에 물고 현관 밖으로 달려나오는 것이었어요. 라파엘과 소피가 달려나가 지젤을 안아줬어요. 지젤은 온몸이 축축하게 젖어 있었고 옷에는 꽃잎들이 붙어 있었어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카일이 침대 옆에 있던 꽃병을 쓰러뜨려 지젤이 화상을 입지 않도록 조치를 한 것이었어요. 소방대원들이 도착해서 불을 끄는 동안 우리는 모두 카일의 용기에 감동했어요. 카일, 정말 고마워. 라파엘과 소피가 눈물을 흘리며 카일을 껴안았어요. 그들의 목소리에는 깊은 감사함이 묻어 있었죠. 라파엘은 카일의 등을 쓰다듬으며 계속해서 고마워를 반복했어요. 하지만 가장 놀라운 변화는 할머니에게서 일어났어요. 할머니는 카일을 바라보시더니 천천히 다가가 카일을 꼭 안아주셨어요. 할머니의 눈에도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그동안 카일을 멀리하셨던 할머니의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그저 고마움과 미안함이 가득한 표정이었죠. 카일아, 정말 고마워. 네가 우리 가족을 구했구나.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그 목소리에는 후회와 감사, 그리고 새로운 애정이 담겨 있었죠. 내가 그동안 너를 얼마나 오해했는지 몰라. 용서해주렴. 그 순간부터 할머니의 카일에 대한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할머니는 카일을 진정한 가족으로 받아들이셨고 카일에게 특별한 애정을 보이기 시작하셨죠. 매일 아침 카일에게 특별한 간식을 주시고 카일의 털을 빗겨주시는 할머니의 모습을 보는 것이 새로운 일상이 되었어요. 카일아, 이리 와. 할머니가 맛있는 거 줄게. 할머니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카일을 부르셨어요. 카일은 기쁜 듯 꼬리를 흔들며 할머니께 다가갔죠. 장피에르, 네가 카일을 데려온 건 정말 잘한 일이었어. 할머니가 말씀하셨어요. 카일이 없었다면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 상상도 하기 싫구나. 내가 그동안 카일에 대해 오해하고 있었구나. 정말 미안하구나. 저는 할머니의 말씀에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그동안 할머니가 카일을 인정해주길 바라왔는데 이렇게 극적인 방법으로 그 소원이 이루어질 줄은 몰랐죠. 이 사건 이후로 우리 가족은 더욱 가까워졌어요. 카일은 우리 가족의 영웅이 되었고 우리는 카일의 사랑과 충성심에 더욱 감사하게 되었죠. 저는 카일을 바라볼 때마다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카일이 우리 가족에게 얼마나 큰 행복과 안전을 가져다 주었는지 새삼 깨닫게 되었죠. 카일아, 넌 정말 특별한 존재야. 저는 카일을 안으며 속삭였어요. 카일은 마치 알아들은 듯 제 얼굴을 핥아주었죠. 카일의 영웅적인 행동은 우리 가족 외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어요. 이웃들과 친구들이 카일의 이야기를 듣고 찾아와 축하해 주었고 심지어 지역 신문에서도 카일의 이야기를 다뤘죠. 카일은 동네의 스타가 되었어요. 와, 이게 그 유명한 카일이구나. 동네 사람들이 카일을 보면 이렇게 말하곤 했어요. 정말 대단한 강아지네요. 화재 사건 이후 카일을 멀리하시던 할머니가 이제는 카일을 가장 먼저 찾으시곤 했죠.
매일 아침 할머니가 방문을 열면 카일이 제일 먼저 할머니를 맞이했어요. 꼬리를 흔들며 반갑게 인사하는 카일의 모습에 할머니는 매일 아침 미소를 지으셨죠. 우리 카일 잘 잤니? 할머니는 카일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다정하게 말씀하셨어요. 마치 손자에게 말씀하시듯 따뜻한 목소리였죠. 특히 할머니를 감동시킨 건 카일의 깔끔한 생활 습관이었어요. 카일은 절대로 집안에서 배변을 하지 않았고 산책할 때도 정해진 장소에서만 용변을 보았죠. 비가 오는 날에도 카일은 꼭 밖에 나가서 용변을 해결했어요. 발이 젖었을 때는 현관에서 발을 닦아주기 전까지 가만히 기다리는 모습이 무척 귀여웠죠. 이렇게 똑똑하고 깔끔한 강아지는 처음 봤어. 할머니는 이웃들에게 자랑하듯 말씀하셨어요. 우리 카일은 정말 특별해. 할머니의 뜨개질 시간도 카일과 함께하는 소중한 순간이 되었어요. 할머니가 의자에 앉아 뜨개질을 하실 때면 카일은 할머니 발치에 조용히 누워 할머니를 지켰죠. 가끔 실뭉치가 굴러가면 카일이 물어다 주기도 했어요. 그럴 때마다 할머니는 우리 카일 정말 고마워 라고 말씀하시며 카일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죠. 식사 시간도 달라졌어요. 초반에는 카일이 식탁 근처에 오는 것도 싫어하셨는데 이제는 할머니가 직접 카일의 식사를 챙기셨어요. 할머니는 카일의 식사를 준비하실 때면 항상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셨고 가끔은 특별한 간식도 만들어 주셨죠. 카일아, 오늘은 할머니가 특별히 닭고기를 삶아놨단다. 맛있게 먹어야 해. 할머니는 카일의 밥그릇에 정성스럽게 음식을 담아주셨어요. 카일이 아플 때면 할머니는 가장 먼저 걱정하셨어요. 언젠가 카일이 발을 살짝 다쳤을 때 할머니는 밤새 카일 곁을 지키셨죠. 우리 카일이 아프면 어떡하니? 할머니의 눈에는 걱정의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이제는 할머니의 고양이들도 카일과 친해졌어요. 미네트는 카일 옆에서 낮잠을 자기도 하고 루는 카일과 장난치며 놀았죠. 피에르는 여전히 장난꾸러기였지만 이제는 카일과 친구가 되어 함께 뛰어놀았어요. 할머니는 이제 카일 없는 생활을 상상할 수 없다고 하셨어요. 카일이 우리 가족이 된 건 정말 큰 축복이야. 할머니는 자주 이렇게 말씀하셨죠. 특히 할머니가 감동하신 건 카일이 할머니의 건강을 챙기는 모습이었어요. 할머니가 평소보다 늦게 일어나시면 카일이 방문 앞에서 걱정스럽게 울었고 할머니가 어디 아프시면 계속 옆을 지켰죠. 마치 보호자처럼 할머니를 돌보는 카일의 모습에 우리 모두가 감동했어요. 카일이 없었다면 내 노년이 이렇게 행복하지 않았을 거야. 할머니는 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제는 카일이 진정한 내 손자나 다름없어. 봄이 되면 할머니와 카일은 함께 정원을 가꾸셨어요. 할머니가 화초에 물을 주실 때면 카일도 옆에서 흙을 파거나 작은 나뭇가지를 물어다 주며 돕곤 했죠. 그런 날이면 할머니의 웃음소리가 정원 가득 퍼졌어요. 여름이면 할머니와 카일은 베란다에서 함께 시원한 바람을 맞으셨고 가을이면 낙엽이 쌓인 정원을 함께 청소하셨어요. 겨울이면 할머니는 카일을 위해 특별히 따뜻한 옷을 뜨개질해 주셨죠. 이제 우리 가족에게 카일은 단순한 반려동물이 아니에요.
카일은 우리 가족을 더욱 끈끈하게 만들어준 소중한 존재가 되었죠. 할머니는 종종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카일이야말로 진정한 천사구나. 내가 그동안 얼마나 편견을 가지고 있었는지 몰라. 카일은 우리 가족에게 가장 큰 선물이야. 지금도 저는 매일 아침 할머니와 카일이 함께 있는 모습을 보며 미소 짓게 돼요. 서로를 향한 깊은 신뢰와 사랑이 느껴지거든요. 카일은 우리에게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가르쳐 준 소중한 선물이에요.
오늘의 사연을 통해 감동, 공감, 사랑을 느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말아주세요. 감동과 사랑 그리고 공감을 느낄 수 있는 채널 감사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